오늘은 HERSHEY'S 쿠키 레이어 크런치 민트 맛이에요. Dark chocolate bar with chocolate cookie bites and mint cream 이렇게 써있네요. 이전에 제가 먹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여기 링크 나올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 그때 먹었던 거는 바닐라 크림하고 캐러멜 맛이었어요. 음, 그때는 아마 그러니까 다크 초콜릿이 아니라 민트 초콜릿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어, 음, 생긴 거는 바닐라 크림 제품하고 사진은 되게 똑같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큰 제품이 있는 거예요. 저는 원래 그렇게 작은 것만 봤었는데 이번에 갔더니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뭐 궁금하니까 사봤습니다. 길다란 바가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신기하다. 지금 치약 냄새 나요. 아니, 민트 냄새요. 제가 뭐라 그랬죠? 자, 아무튼 그때와 동일해요. 뒷부분 이렇게 올록볼록하고요. 바삭바삭 할라나? 먹어봅시다. 아, 끊어볼까요? 아, 이렇게 들어있고, 음, 치약 냄새 나고 <laughs> 치약 냄새 아니에요. 민트 냄새. 개운하네. 양치한 것 같고 좋다. 농담이에요. 알죠? 근데 맛있다 이거. 기본적으로 식감이나 뭐 이런 거는 이전에 먹었던 바닐라 크림하고 똑같아요. 안에 씹히는 거 있고 크림 녹고, 근데 바닐라 크림보다는 확실히 덜 달아요. 이게 다크 초콜릿이라서 그럴 거예요. 밀크 초콜릿이었잖아요. 걔는 그냥 진짜 어우 그냥 달아. 엄청 달았어요. 근데 얘는 엄청 단맛이 아니라 개운한데 달아요. 입안이 개운해지고. 아, 음, 음, 음. 지금 먹고 나서 느끼는 건데 입이 개운하기보다는 목구멍 엄청 개운하네요. 화해.
식도를 타고 개운함이 내려가고 있어요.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전에 먹었던 두 가지보다 그렇게 막 엄청 달지 않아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화하네. 손에는 또 엄청 묻고. 아우, 맛있네. 민트 초코를 만들 생각을 누가 했지 도대체? 음. 아, 시원하다. 쿨하네요, 엄청. 다음번에 또 사 먹어야지. 이렇게 된 김에 민트 초코 특집을 한번 합시다. 그러면 저는 이거 하나 더 먹고. 안녕.